오늘은 천구백육십팔 년에 태어난 일본 작가 요시다 슈이치의 장편소설 타이베이의 연인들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소설의 배경은 이천 년대의 타이완이고 일본 사람과 타이완 사람과의 국제적인 사랑 이야기인데 내 가슴에 남을 만한 사랑 또는 이별의 에피소드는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하루카와 시게유키는 애인 사이인데 서로 성격 차이를 느끼고 있습니다. 뛰어들어간 본관 로비에 시게유키의 모습이 보였다. 어어 라며 한 손을 들어올린 모습은 평소와 다름없는 시게유키였지만 다른 누군가가 그의 가면을 쓰고 있는 것 같았다. 하루카는 응급결에 달려가서 시게유키를 끌어안았다. 부둥켜 안으면 시게유키의 얼굴을 보지 않아도 된다. 그를 바라보고 있으면 자기 마음을, 자신이 시게유키를 무서워한다는 것을 시게유키에게, 아니 시게유키의 가면을 쓴 누군가에게 들켜버릴 것 같아 두려웠다. 젊은이들은 사랑과 욕정을 제대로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나도 젊은 시절에 사랑한다고 생각했던 이성과 육체적인 관계를 하고 난 후 상대의 단점이 크게 보이기 시작하여 내가 느꼈던 감정이 사랑이 아니라 욕정이었음을 깨달았더랬습니다. 그런 깨달음을 하고서도 결혼하면 비극으로 치닫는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다행히 이 소설의 연인도 얼마 후 헤어집니다. 일흔 넘은 할아버지가 혈기왕성하면 꼴불견이에요. 나는 이 문장에 공감합니다. 젊어서는 공격수처럼 진보적으로, 늙어서는 수비수처럼 보수적으로 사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혈기왕성한 노인이 꼴불견이듯이 꽃길 외에 거친 들판을 뛰어보고자 하는 열의와 의욕이 부족한 젊은이도 꼴불견입니다. 하지만 모든 것에 예외라는 것이 있기에 혈기왕성하면서도 보기 좋은 노인도 있게 마련입니다. 그 보기 좋은 노인이 육십 년 만에 옛 동무를 만납니다. 육십 년 세월에 그의 얼굴에는 깊은 주름이 새겨져 있었다. 그러나 그 주름들 하나하나로 지금 그가 행복하다는 것을 엿볼 수 있었다. 훌륭하게 살아온 남자임을 알 수 있었다.
일본에서는 확실한 것을 바람직하게 여긴다. 열흘 걸릴 것 같으면 열 하루를 잡는다. 그 하루의 여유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여러 가지가 달라진다. 렌하오도 이런 일본식 여유가 마음에 들었다. 나도 이러한 일본식 여유가 마음에 듭니다. 그런데 나의 젊은 시절과 내 주위의 우리나라 사람들은 너무나 경쟁이 심해서 여유가 없었더랬습니다. 십 일 걸릴 것 같으면 구 일 만에 끝내겠다 혹은 팔 일 만에 끝내겠다고 해야 계약을 딸 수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처음부터 여유는 고사하고 제 살 깎아먹는 계약을 하고서는 자기 살이 아니라 하청업체의 살을 깎아먹습니다. 직원들이 당연히 받아야 할 수당과 복지를 깎아먹고 살아가는 괴물이 됩니다. 인간의 감정에는 희노애락이 있다. 렌하오가 겪어온 경험을 돌아보면 희, 즉 기쁨과 애, 즉 슬픔과 낙, 즉 즐거움일 때는 서로 말이 조금 통하지 않더라도 어떻게든 살아갈 수 있다. 하지만 노, 즉 노여움만은 짧은 소통으로는 도저히 결말에 다다를 방법이 없다. 소설 속에서 웨이지라는 학생은 공부보다는 노는 것을 좋아합니다. 학생이 할머니 집에 맡겨졌을 때 할머니는 매일 저녁마다 그에게 놀러 나가라고 다그칩니다. 어느 날 밤 할머니와 저녁을 먹고 있는데 오늘 밤에는 놀러 안 나가냐? 라고 또 물었다. 됐어. 이제 질렸어. 라고 웨이지가 순순히 대답했다. 그러자 고개를 크게 끄덕인 할머니가 그래, 뭐든 질릴 때까지 해봐야 아는 법이지 라며 하하하 웃어 젖혔다. 소설 속 할머니의 말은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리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오래도록 계속하면 질리는 일이 있지만 질리지 않고 오히려 중독되는 일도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술, 담배, 마약, 도박 등속은 자주 하면 할수록 질리지 않고 중독됩니다. 거짓말, 사기질도 자주 하면 질리기는커녕 습관이 되어 평생 고치지 못합니다. 그런 짓거리를 하면서도 부끄러움을 모르는 정신병자들을 대통령, 장관, 국회의원을 하겠다고 나서는 사람들에 대한 토론회나 청문회에서 많이 발견합니다.
타이완을 찾는 일본인 관광객은 거의 대부분 그리운 옛 정취를 느낀다고 한다. 타이완에는 옛날 좋았던 시절의 일본이 그대로 남아있다. 그래서 일본인은 그 거리를 방문하면 그리움을 느낀다. 이 문장에서 일본인들이 그리워하는 옛 정취, 옛날 좋았던 시절은 언제 어느 때를 말하는 것일까요? 아마도 태평양 전쟁 이전, 즉 일본이 한국과 타이완을 정복하고 있을 때일 것입니다. 남의 나라를 식민지배하면서 타 민족을 열등민족 취급하고 있을 때가 일본인에게는 좋았던 시절이고, 그런 시절을 그리워하니 그 당시 다른 민족에게 자행했던 만행들에 대해 반성하지 않는 괴물이 되는 것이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그 괴물들은 또다시 기회를 만들어 옛날과 똑같거나 더 잔혹한 식민 지배를 하고 싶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까 세상 만사 예외가 존재한다고 했듯이 자신들의 행위를 반성하는 일본인도 있습니다. 이 소설에는 일본이 타이완을 강제 점거하고 있을 때 타이완에서 같은 학교에 다녔던 세 사람이 등장합니다. 일본 남자 가스이치로와 일본 여자 요코, 그리고 타이완 남자 나카노인데, 두 남자가 한 여자를 좋아했고 징용에 끌려가게 된 두 남자가 이런 대화를 나눕니다. 만약 무사히 귀국할 수 있다면 나는 평생 요코를... 잠깐, 너는 일본인이 아니야. 요코 부모님이 이등 국민과의 결혼을 허락할까? 타이완 사람들을 이등 국민 취급했던 일본 남자 가스이치로는 그 후 죄책감에 시달리다 육십 년 만에 타이완 남자 나카노를 만나 잘못을 인정하고 용서를 빕니다. 가스이치로는 용기를 짜내어 옆에 서 있는 나카노에게 시선을 돌렸다. 육십 년이라는 시간이 아로새겨진 얼굴이 거기에 있었다. 나는 너에게 진심으로 사과하고 싶어. 난, 나는 그때 절대 해서는 안 될 말을 너에게 하고 말았어. 우리의 우정을 배신했지. 우리의 우정을 짓밟았어. 아무리 빌어도 용서받을 수 없겠지. 그렇지만 육십 년 내내 후회하며 살았어. 이건 정말이야. 나는. 일본 사람들은 가스이치로와 같은 양심 있는 지성인들로 일본 정치인들을 바꿔야 합니다. 일본 정부가 한국 민족에 자행했던 만행들을 인정한 후 용서를 빌고 피해자들에게 보상 및 배상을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한 이후에야 두 나라 민족이 화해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머지않은 장래에 일본 민족은 무자비한 보복을 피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소설 속에서 발견한 몇 개의 좋은 문장들을 소개합니다. 남자와 여자는 말이다. 무언가 다음 목표가 없으면 좀처럼 나갈 수가 없어. 혼자 하는 식사는 외롭지만 거기에 익숙해지면 별것도 아니었다. 현실보다 한두 단계 높은 척하는 게 타이완식이야. 한번 익숙한 생활 리듬이 깨져버리자 원래 상태로 되돌리기보다 깨진 리듬에 익숙해지는 게 더 편했다. 혼자 살든 부부가 살든 쌓이는 먼지의 양은 똑같다. 그럼 마지막으로 고향을 생각나게 하는 문장을 소개하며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건강하고 흥겨운 한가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같은 고향 사람을 알게 되면 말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안도감이 생겨나게 마련이다. 따져보면 나고 자란 곳이 같다는 이유만으로 상대의 뭔가를 아는 것은 아니다. 그런데도 아무것도 몰라도 상관없는 듯한 그런 너그러운 마음이 드는 것이다.